자, 풀이 들어갑니다. 지금 요 부분을 내가 x라고 하고 요 부분을 내가 y라고 해볼게. 그쵸? 이 부분을 x, 이 부분을 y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은 주어진 식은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x 플러스 y는 이엑스와이. 그쵸? 요 식 그대로 쓴 거야. 요 위에 있는 식. 그쵸? 어. 그러면 양변을 내가 엑스와이로 한번 나눠 볼게요. 나눠보면 왼쪽은 어떻게 돼? 이렇게 하트로 찢어보면 x분의 일, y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오른쪽은 이렇게 약분해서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관심 있는 건 이제 x분의 일이 관심 있어. y분의 일. 그쵸? x의 역수잖아요. x분의 일은 x의 역수, 요놈의 역수는 밑과 진수 자리 바꾸면 된단 말이야. 아, 즉 x의 역수 x분의 일은 로그 a의 b 플러스 c, 요거 밑과 진수 자리를 바꾼 거야. 플러스 y분의 일도 마찬가지로 요놈의 역수니까 밑과 진수 자리를 바꿔보면 로그 a의 c 마이너스 b 이렇게 됩니다. 그게 지금 더하면 이라는 거고, 로그 a에 지금 밑이 똑같고 더했으니까 진수, 아니 진수끼리 곱해서 합칠 수가 있죠. B 플러스 c, c 마이너스 b, 그게 지금 이라는 거고, 그러면 요 부분, 요 부분 b 플러스 c, c 마이너스 b, 그게 지금 뭐 몇이란 소리야? a의 제곱이란 소리죠. 그래야 이가 튀어나와서 이가 될 테니까. 아, a의 제곱이란 소리구나. 그럼 요거 전개하시면 마이너스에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그게 a제곱이고, 마이너스 b제곱 c제곱, 그게 a제곱, 넘기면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요렇게 나오네요. 그냥 요거 정리를 한 겁니다. 음. 그러면 요거 무슨 내용이야? 피타고라스 내용이죠. 피타고라스. 그쵸? 어. 여기가 C고 여기 직각 A, B. 피타고라스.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란 소리잖아. 즉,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 요게 답이겠죠. 그쵸? 어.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됩니다. 이건 참고적으로 알아둬야 돼요. 여기를 C, 여기를 뭐 예를 들어 A, B라고 했을 때 항상 C, 요게 마주보는 요 변을 small c라고 두고, 요 A가 마주보는 여기를 small a, 여기 각 B가 마주보는 여기를 small b라고 합니다. 그래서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금 각 C가 구십 도가 되는 거 맞죠? 어, 피타고라스 내용 삼 번. 자, 다음 요거 볼게요. 자, 기역 보시면, 기역 보시면 로그끼리 곱했어요. 로그끼리. 그럼 요 이를, 요 이를, 요 이를 어디다가 보내볼까요? 엿다가 보내볼게요. 이. 그쵸? 그럼 여기 원래 삼이었어. 요 삼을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 로그 이의 육, 로그 육의 삼, 로그 삼의 십육. 그쵸? 로그끼리 곱할 때는 요 밑끼리 자리를 바꿔도 상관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요? 어. 그러면은 난 이 육을 였다가, 아니, 걷다가 안 보내고 였다가 보낼게요. 이 육을 였다가 보내면 로그 육의 육 곱하기, 그리고 나는 요 이를 여기로 보낼게요. 그럼 로그 이의 십육 곱하기, 그리고 나는 요 삼을 여기로 보낼게요. 로그 삼의 삼. 그러면 요건 일, 요것도 일, 요건 몇이야? 사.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곱하면 사 맞죠? 기역은 정답. 다음 니은 보겠습니다. 니은 보시면 먼저 요걸 간단히 해보면 지금 빼기야. 그리고 밑도 똑같아. 그러면 합칠 수가 있죠. 로그 삼에 오십 나누기 이, 나누기로 합칠 수가 있다. 그럼 약분하시면 여기 몇입니까? 약분하시면 여기는 이십오가 되겠죠. 그쵸? 걷다가 로그 오에 이십칠, 로그 오에 이십칠. 그쵸? 그리고 또 마찬가지야. 로그끼리 곱했으니까 요 밑에 있는 것끼리 자리를 바꾸자. 그러니까 요 오 대신 삼, 그리고 요 삼 대신 오 자리를 서로 바꾸면 여기는 지금 현재 몇이야? 이가 되고 여기는 현재 몇? 삼이 되는 거니까 이, 삼은 육 맞죠? 이거 오의 제곱 튀어나가고 삼의 세제곱 튀어나가면 이, 삼은 육 맞죠? 음, 음. 니은도 맞고요. 자, 마지막 디귿만 보면 되겠다. 자, 디귿. 요것도 합쳐볼까요? 지금 밑이 이로 똑같고 더하기니까 로그 이에 하나로 합치자. 곱하기로 로그 삼에 이십오 곱하기 로그 오에 구. 요 진수끼리 곱해서 합친 겁니다. 음, 곱해서. 음. 그러면 마찬가지야. 마찬가지. 로그끼리 곱했잖아. 그럼 요 밑에 있는 것끼리 자리를 바꿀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요 오 대신 삼 요로 보내고 오를 요로 보내도 괜찮죠. 그럼 여기 몇이야? 이. 그쵸? 여기도 이죠. 어. 이는 사죠. 그럼 로그 이의 사야. 로그 이의 사. 이거 몇이야? 그치? 이지? 음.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 튀어나가서 이 맞죠? 어. 이제 빨라져야 돼요. 음. 답은 어, 디귿도 맞으니까 오 번이 답이겠네요. 이백오 번 보겠습니다. 자, 이백오 번 문제. 이 문제도 그냥 계산 문제야, 계산 문제. 어, 어떻게 풀어볼까요, 이거는? 지금 요 이분의 삼을, 요 이분의 삼을 여기 위로 한번 올려볼게요. 그럼 로그 오에 삼의 이분의 삼승. 여기 밑에 좀 지우자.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되죠? 정리하시면 음. 음, 지금 요거랑 요거랑 곱했죠. 또 로그끼리 곱했으니까 요 밑에 있는 거, 요 밑에 있는 거 오랑 이끼리 자리 바꿔도 상관없죠. 자리 바꿀게. 그러면 여기다가 오 쓰고 여기다가 이 쓰시면 이게 몇이에요?
그쵸? 루트 이라는 것은 이의 이분의 일 승이잖아. 그쵸? 요 이분의 일이 튀어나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는 몇이야? 그치? 로그 오의 이십오니까 이가 되겠죠. 곱하면 일이네요. 플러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로그 오에 여기를 좀 간단히 해봐. 일단 이렇게 냅둘까? 삼 루트 십오 이렇게. 괜찮죠? 어. 그러면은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을 좀 간단히 하자. 로그 오에 밑이 현재 똑같고 빼기잖아. 그러면 요거를 요걸로 나누어서 합칠 수가 있죠. 삼의 이분의 삼 승 나누기 삼 루트 십오 이렇게. 그러면 약분해보자. 삼으로 나누면, 여기 삼으로 나누면 삼의 지금 이분의 삼을 삼으로 나누시면 삼의 일 승으로 나눈 거니까 지수끼리 빼시면 삼의 이분의 일 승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약분했더니 삼의 이분의 일 승 되는 거고 이분의 일은 그냥 루트로 고칠 수 있는 거니까 로그 오에 이거를 하나로 합쳐보면 루트 십오분의 삼 이렇게 합칠 수가 있고 십오분의 삼은 오분의 일인 거죠. 그쵸? 어. 그럼 끝난 거 아니에요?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지금 오분의 일의 루트니까 로그 오에 오분의 일의 루트는 이분의 일 분수로 고치면, 그쵸? 어. 그리고 오분의 일이라는 것은 오의 마이너스 일 승이랑 똑같고 로그 오의 지수끼리 곱하시면 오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곱한 거야 이거 두 개. 어. 그럼 요게 튀어나가면 정답은 몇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쵸? 어. 아, 요거랑 요거랑 정리했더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걷다가 일까지 더해야 되죠. 답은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거를 x, 요거를 y라고 둔다면 요게 x, 요게 y가 되는 거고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의 제곱을 구하라 이 문제고 쭉 써보면 그쵸? 이렇게 빼는 거고요. 그럼 요거랑 요거랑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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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결론적으로 이것만 남죠. 즉 사에다가 엑스와이를 곱해야 돼요. xy 곱해볼까? x가 뭐였어? 요거였고 y가 요거였잖아요. 로그 이의 구 곱하기 로그 루트 삼의 이. 지금 xy 곱한 거야. 근데 로그끼리 곱할 때는 요 밑에 있는 것끼리 자리 바꿔도 상관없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 여기다가 루트 삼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배운 게 있으니까 써먹자. 여기건 일단 일이죠. 그쵸? 일 곱하기 여기다가 똑같이 제곱, 제곱에도 상관없죠? 그럼 로그 루트 삼 제곱하면 삼. 구의 제곱은 삼의 제곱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삼의 사 승이니까 이거 사 튀어나오면 그냥 사 되는 거 맞죠? 곱하기 일. 그러면은 답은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어. 이게 뭐야? x랑 y랑 곱한 거야. 어. x랑 y 곱한 게 사라고. 그럼 사 곱하기 사는 십육이 되겠네요. 답은 사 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쉬운 문제예요. 어. 요거 다 전개해, 전개하시면 돼요. 로그 사의 구 곱하기 로그 삼의 이 플러스 요렇게 분배하시면 로그 사의 구 로그 구의 팔, 요렇게 분배하시면 로그 이의 이십칠 로그 삼의 이 플러스 요렇게 분배하시면 로그 이의 이십칠 곱하기 로그 구의 팔 이렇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로그끼리 곱할 때는 밑끼리 자리 바꿔도 상관없으니까 여기다가 사 쓰고 여기다가 삼 쓸게요. 여기다가 사 쓰고 여기다가 구 쓰고 여기다가 밑끼리 지금 자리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여기다가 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지금. 음. 마찬가지로 이거 둘이 바꾸면 여기는 이, 여기 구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쵸? 어. 그럼 이제 쉽잖아. 요거는 이죠. 요건 이, 요거는 이분의 일, 요거는 일, 요거는 지금 로그 사라는 건 이의 제곱, 팔이라는 건 이의 삼승이잖아요. 좀 헷갈리겠다. 이의 삼승. 그럼 요 튀어나가고 삼 튀어나가면 이분의 삼이죠. 어, 이분의 삼. 이분의 삼 플러스 요거는 저 삼, 요거는 일 플러스 요거는 요건 어떻게 돼? 로그 구라는 건 삼의 제곱, 이십칠이라는 건 삼의 삼승. 그럼 튀어나가고 튀어나가면 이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분의 삼 곱하기 요거는 그치, 팔은 이의 삼승이니까 삼 튀어나가면 삼 이렇게. 그럼 다 정리하시면 답이 나오겠죠. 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백팔 번. 이백팔 번은 안 되시는 분들은 따로 질문하세요. 마찬가지로 지금 위의 문제랑 똑같어. 똑같아, 똑같아. 어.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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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하고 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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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해. 그래서 로그끼리 곱할 거니까 요 밑에 있는 것끼리 자리를 바꿔주시면 정답이 아마 나올 겁니다. 음. 너무 복잡해 지금. 음. 이걸 다 하기에는. 음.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겠죠. 어떤 방법? 어떤 방법도 있을까? 좀 간단히 하는 거죠. 사라는 것은 이의 제곱이야. 로그 이의 제곱에 오야. 그럼 요 이가 튀어나가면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오고 여기는 뭐야? 이의 삼승이잖아. 그럼 요 삼이 밑으로 튀어나가면 삼분의 일의 로그 이의 오지. 그러면은 요거 간단히 하시면 육분의 오의 로그 이의 오죠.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 맞아요? 곱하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낫겠다. 음, 이십오라는 것도 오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요 이가 밖으로 튀어나가면 앞에는 로그 오의 이고 여기는, 여기는 이분의 일의 로그 오의 이죠. 그럼 계산하시면 이분의 일의 로그 오의 이네. 아, 이분의 일의 로그 오의 이네요. 요 밑에 계산한 거야 지금. 음. 근데 지금 요거랑 요거는 역수관계 있죠. 곱하면 일이고 육분의 오랑 이분의 일이랑 곱하면 십이분의 오가 될 것이고 위에는, 위에도 마찬가지로 하시면 되겠죠.
어떻게? 지금 로그 구의 팔은 삼의 제곱이잖아. 그럼 이 제곱이 밑으로 튀어나가면 이분의 일의 로그 삼의 팔이고 걷다가 음, 로그 삼의 일을 더하시면 몇이에요? 음, 좀 더 간단히 해볼까요? 귀찮다 이거. 로그 구의 팔은 로그 삼의 제곱에 이의 삼승이죠. 그럼 튀어나가고 튀어나가면 이분의 삼의 로그 삼의 이고 그거랑 로그 삼의 이랑 영, 요거랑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 그쵸? 이분의 오의 로그 삼의 이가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사라는 건 이의 제곱이니까 요 제곱이 이렇게 튀어나가면 이분의 일의 로그 이의 몇이에요? <laughs> 로그 사라는 건 이의 제곱, 구라는 건 삼의 제곱. 맞아요? 어. 그럼 요 이, 요 이 튀어나가면 어차피 없어지네요. 이분의 이니까. 그러니까 그냥 없어지는 거라고 생각하면 그냥 로그 이의 삼이랑 똑같고 요거 정리하니까 그죠? 어. 이거랑 똑같고 걷다가 로그 이의 삼을 더했으니까 어, 두 개네. 어, 로그 이의 삼이 두 개야. 이, 그쵸? 요 부분 계산한 거야. 요 부분 계산한 게 요거고 두 개를 곱하래요. 근데 또 요거랑 요거는 역수관계에 있으니까 곱하면 그치, 일이겠죠. 왜 역수관계에 있어? 밑과 진수, 밑과 진수 자리가 바뀌었잖아. 그렇죠? 어, 그럼 이분의 오랑 이랑 곱하시면 답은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위에는. 위에는 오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계산하시면 십이가 정답이 된다. 그냥 계산 문제야, 계산 문제. 자, 이것도 하나로 합치자. 다 더할 거야. 다 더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로그에 곱하기로 합칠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다 고, 곱할 거야. 로그 이의 삼, 로그 삼의 사, 로그 사의 오, 어디까지? 로그 천이십삼, 천이십사까지. 자, 그럼 요 부분을 정리해 보시면 지금 요거를 이랑 삼을 위아래로 찢자. 위아래로 찢으면 로그 이분의 로그 삼 이렇게 찢을 수 있죠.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곱하기 요것도 위아래로 찢으면 로그 삼분의 로그 사, 요것도 위아래로 찢으면 로그 사분의 로그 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위아래로 찢을 거야. 로그 천이십삼분의 로그 천이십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요렇게 사선으로 약분이 계속 되네요. 약분이 계속 되겠죠. 여기까지. 그럼 요거랑 요거 남는 거니까 로그 이분의 로그 천이십사 되는 거고, 이거를 이번엔 한꺼번에 합치자. 어, 이랑 천이십사가 위아래로 찢어져 있으니까 찢어져 있는 걸 이번엔 합치자. 로그 이에 천이십사 이렇게. 근데 천이십사라는 것은 이의 몇 승이야? 이의 십 승이죠. 그러면은 요거 몇이에요? 십 튀어나가면 십이 되겠죠. 맞아요? 어. 이 부분을 계산하니까 십이 나왔어요. 십이 나왔습니다. 십이 나왔어요.
계산하니까 십이야. 그럼 로그 십이 답인데 요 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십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로그 십의 십은 일이 되겠습니다. 어, 로그 이 아무것도 없어. 요 밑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십이 생략되어 있다는 거야. 십이. 어, 이건 알아둬야 됩니다. 다음. 자, 지금 밑이 다 a로 똑같고 지금 더하기로 찢어져 있으니까 하나로 합칠 겁니다. 로그 a에 곱하기로 합칩시다. 로그 이의 삼, 요거끼리 다 곱하는 겁니다. 요 진수끼리. 음. 로그 삼의 사, 어디까지 가는 거야? 로그 칠의 팔까지 가겠죠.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요 부분을 먼저 정리해 보시면 로그 이의 삼을 요 이랑 삼을 위아래로 찢자. 위아래로 찢으면 로그 이분의 로그 삼, 요것도 위아래로 찢으면 로그 삼분의 로그 사. 그 다음은 뭐였겠어? 그 다음은 로그 사의 오였으니까 위아래로 찢으면 로그 사분의 로그 오 이렇게 되는 거고, 어디까지 가는 거야? 로그 칠분의 로그 팔 여기까지 가는 거죠. 그래 놓고 보니까 이렇게 또 사선으로 약분이 가능하네요. 여기까지 이렇게 약분이 됐겠죠. 남은 건 요거랑 요거랑 남았고, 그럼 로그 이분의 로그 팔이 되겠죠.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이랑 팔이 위아래로 찢어져 있으니까 하나로 합치자. 로그 이의 팔 이렇게. 그럼 로그 이의 팔이라는 것은 이의 삼승이랑 똑같고, 그럼 요거는 삼이랑 똑같죠. 삼이 튀어나가면. 그쵸? 어. 이 부분 계산하니까 삼이 나왔어요. 그럼 로그 a의 삼이잖아. 로그 a의 삼. 그게 지금 몇이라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거죠. 그쵸? 어. 그럼 요거를 뭘로 바꿔볼까요? 이 로그를 지수로 바꿔보자. 지수. 어, 요거를 지수로 바꿔보면 출발을 어떻게 출발? 진수는 하고 출발하죠. 진수. 진수 누구야? 삼은 하고 밑은 영원한 밑이다. 밑이 누구야? a죠. 영원한 밑이에요. a에 남은 거 누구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 이렇게. 근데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건 a예요. a. 그쵸? 음. 그럼 뭐 하면 돼요? 양변에 마이너스 이제곱 마이너스 이제곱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오른쪽은 어떻게 돼? 지수끼리 곱하시면 a의 일승, 오른쪽은 아니 왼쪽은 삼의 마이너스 이제곱. 근데 이거 계산하시면 몇이에요? 구분의 일이죠. 삼의 제곱의 역수니까요. 그죠? 음. 구분의 일이 답이겠지. a는 구분의 일. 수업 시간에 다뤘고 어, 수업 영상 참고하시고, 음, 요것도 마찬가지. 그쵸? 여기 있죠? 어. 수업 내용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만 한번 볼게요. 이 부분. 일단 산술기하 내용을 알아야 돼요. 이 부분은 산술기하 공식 a 플러스 b는 이 루트 ab 이상입니다. 그리고 등호. 등호가 언제 성립해요? 등호. 요 같다. 어. 언제 성립해? 등호는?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합니다. 즉 더한 이 두 개가 같을 때 이 등호가 성립합니다. 외워야 돼요. 여기까지. 맞죠? 요 산술기하 공식 외워야 되고 요 등호가 언제 성립하는 것까지 외워야 돼요. 어, 산술기하 공식은 고일 내용인데 고삼까지 쓰이니까 반드시 어, 숙지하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그럼 요 공식은 위에다가 좀 적어놓고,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이거랑 이거는 역수관계에 있어. 그럼 요거를 x라고 두면 요거는 x분의 일이란 말이야. 근데 그 두 개가 같대. 그럼 x제곱이 일이라는 거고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쵸? 근데 일일 수가 없다. 왜? x가 일이면, 즉 요게 일이면 요게 일이면 로그 a의 b가 일이면 a랑 b랑 같다는 거잖아. 그렇잖아요. A랑 b랑 밑과 진수가 같아야 일이잖아. 근데 a랑 b랑 같으면 안 돼. 왜? 서로 다른이라고 했거든. 그쵸? 아, 그러니까 요거는 탈락. 일은 탈락이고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X가 뭐라고? 어, 요거를 내가 x라고 뒀으니까 로그 a의 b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고, 그러면 요 b가, 요 b가 몇이란 소리야? 음, 요 b가 a의 마이너스 일 승이라는 거죠. A의 마이너스 일 승. 왜? 마이너스 일이 튀어나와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쵸? 아, 즉 b랑 a는 역수관계에 있네. A의 마이너스 일 승은 a분의 일이니까. 맞아요? 어. 역수관계에 있구나. 그러면 요거 두 개 곱하면 전개한다. ab 플러스 전개하시면 그냥 전개할게요. 구에이 b 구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지금 ab 곱하면 일이죠. 음, a랑 b랑 곱하면 일이지. 역수관계 있으니까 일. 그쵸? 어. A랑 b랑 곱하면 일이죠. 어. 그럼 일하고 구 더하시면 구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십 여기까지 정리가 되고, 십은 고정이니까 요게 최소가 돼야 요 전체가 최소가 되겠죠. 그럼 난 궁금한 건 요거의 최소야. 맞지? 구에이 플러스 b의 최소는 요 산술기하 공식을 쓸 겁니다. 산술기하 공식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요 산술기하 공식을 쓸 거예요. 해볼게. A 플러스 b는 이 루트 ab 이상입니다. A 플러스 b 더한 두 개가 구에이랑 b야. 그러면은 요거는 이 루트 두 개 곱하시면 구에이비 이상입니다. 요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산술기하 공식. 음. A 자리에 구에이 집어넣고 B 자리에 B를 집어넣은 거야. A 자리에 구에이 집어넣고 B 자리에 B 집어넣은 거야. 여기다가. 어.
그럼 이거 정리하시면 구에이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가 지금 현재 일이잖아요. 그쵸? a랑 b랑 곱하면 일이지. 왜? 역수관계 있으니까. 음. 그러면 구 이렇게 되는 거고 루트 구는 삼이고 이, 삼은 육이잖아요. 그쵸? 어. 정리하시면 구에이 플러스 b는 육 이상입니다. 즉 구에이 플러스 b의 최소값이 육이라는 거죠. 최소값. 이해되죠 지금? 최소값이 육이다. 어. 그러니까 요 놈의 최소값이 육이야. 그럼 그 최소에다가 십 더하시면 결론적으로 토탈 답은 십육이 되겠죠. 최소값. 그쵸? 답은 이 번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